안녕하세요. 오늘은 택배가 왔는데 우선은 유월 이십오일 날 이렇게 접수해 주셨고 유월 이십오일쯤에 택배가 두 개가 왔어요. 이거랑 다른 거 한 개 있는데 영상 두 개가 날라갔더라고요. 아마 용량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안 그러면 제가 뭐 잘못 눌러가지고 어쨌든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찍어요. 이렇게 해갖고 아이고 잠시만요. 이거 너무 박스가 커가지고 우선 이렇게 제가 번개장터에서 선호 포스터를 구입했어요. 우선 이렇게 왔고 아이고 이렇게 덤이 왔어요. 이거는 이렇게 선호 부채 너무 이쁘죠? 되게 복숭아색이고 피치색이고 너무 이뻐요. 이거하고 이거 똑같은 부채가 두 개인데 한 개를 제가 어, 이번 방학했는데 학교에 놓고 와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왔고 이거는 잡지, 선호 잡지를 두 개나 보내주셨어요. 이거 되게 어디쯤에 있더라 선호가? 여기 너무 이쁘죠 진짜? 이렇게 선호 나온 잡지를 두 개씩이나 보내주셨어요. 이거 제가 하나 다 읽어봤는데 진짜 너무 이뻐요. 애기가 진짜. 이거 아큐브 그 뭐였더라? 렌즈 광고할 때 그거잖아요. 아 이뻐. 이렇게 우선은 덤을 되게 많이 챙겨주셨어요. 이렇게 챙겨주셨고 이제 포스터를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조금 뜯어졌는데 아이고 이렇게 아큐브 포스터고 스윗 선호, 퓨어 선호, 심쿵 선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스윗 선호부터 뜯어볼게요. 여기로. 아니다. 이런 거 이거예요. 포스터. 오, 안 잡혀. 이렇게 밝기를 높였는데 우선은 이 정도고 잠깐만요. 제가 렌즈 같은 건 딱히 안 껴가지고 렌즈 나인 때도 저 그냥 구입만 했거든요. 포스터 이런 거. 아, 완전 청량하다 진짜. 큐티포짝하다. 이렇게 아큐브 선호 포스터예요. 이렇게 영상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 포스터 하나하나 다 뜯어 볼 것 같아서 우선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스윗 선호 포스터예요. 그 다음에는 심쿵 선호. 이건 또 밝기를 높여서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하나하나 다 이뻐요.
그쵸? 아, 이뻐. 볼터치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볼터치가 너무 이뻐. 이렇게. 너무 높였나? 이 정도? 진짜 이쁘죠? 꽃 들고 있고, 음, 진짜 너무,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구매했을 때 지간통에 하나하나 다 넣어서 보내주셔가지고 다행이에요. 제가 지간통이 얼마 없거든요. 이거는 심쿵선호입니다. 이제, 아, 이제 아큐브 그거에서는 마지막으로 퓨어 선호 이렇게 생긴 거고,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아, 이뻐. 역시 이뻐 선호. 이렇게 물 마시고 있는 거. 선호 그 쓰는 그 프로필 거기서 렌즈 빨리 끼기였나? 그거 자신 있다 했을 때 그거 생각난다 갑자기. 그래서 이렇게 아큐브는 세 종류 있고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구달 포스터들이에요. 구달은 이렇게 종류 다른 거 다 여섯 개씩 샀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하나씩 뜯어볼게요. 이거는 버전이 딱히 뭐 이렇게 있지가 않아서 뭐라고 앞에 나와있지가 않아서 그냥 아무거나 뜯어볼게요. 제가 뒤로 이렇게 확인했는데 뒤에 나중에 접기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그냥 칼로 뜯으려고요. 스티커를. 이거는 아까 아큐브보다는 크기가 좀 작아요. 이렇게. 아, 이쁘다 진짜. 너무 선호 너무 이쁘죠? 선호 앨범 한 개 더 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나 더 큐브가 내주면 좋을 텐데 뭔가 안 내줄 것 같아. 큐브는 믿을 게 안 돼. 그 다음에 이렇게 다른 거. 영상이 너무 길어졌어. 이거는 이렇게. 아, 흰 와이셔츠 입은 거 너무 이쁘죠 진짜. 이제 애기가 아빠 와이셔츠 입은 것 같아. 너무 귀여워. 그 다음 또 다른 것들. 어, 이거 뜯어졌네. <laughs> 그 다음 이렇게. 제가 이 포스터를 제일 좋아해요. 뭔가 되게 딱 제가 색감이 너무 이뻐요 진짜 이 포스터.
그리고 제가 원래 관린이랑 선호를 같이 팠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호 굿즈는 이 계정에 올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사기만 하고 이때까지 안 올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몇 개 올렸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아서 이제 계속 올리려고요, 이 계정에 같이. 이제 또 다른 것들. 아이고. 아차. 아, 이뻐. 아, 이뻐, 이뻐, 애기. 귤 뭐야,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잘생겼다. 이게 어떻게 열일곱 살이야. 이제 두 개가 남았네요. 아차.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진짜. 뭐 먹고 있는 거야. 너무 귀엽죠? 안 좋아할 수가 없어, 진짜. 너무 높였어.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 제가 이번에 다음 주부터, 다음 주? 목금? 아, 수목 이렇게 일본에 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동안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서 미리 조금 올리고 가려고요. 일박 이일로 가게 돼서. 아, 이뻐. 선호는 일단 쌍꺼풀 라인이 너무 이쁘죠, 얘가. 이쪽은 겉쌍, 이쪽은 살짝 속쌍같이. 너무 이쁘시죠? 쌍꺼풀 라인이 얘가 너무 이뻐요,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와, 드디어 이제. 그럼 오늘 이렇게 선호 포스터들 후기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